예수님께서 낭송해 주시겠습니다. 그 날이 오면 신문그 날이 오면 그 날이 오면 삼각산 일어나 토정실 춤이라도 추고. 성당물이 뒤집혀 용서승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기기 전에 와 주기만 할 양이면 나는 밤하늘에 나르는 까마귀와 같이 중노의 인경을 머리로 틀이 받아 울리오리다 두개골은 깨어져 산산조각이나도 기뻐서 축사움에 오히려 무슨 한이 남아오니까 그날이 와서 오 그날이 와서 육주앞 넓은 길을 울며 뛰며 헹굴어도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미어질 듯 하거든 등을 가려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품을 만들어 들쳐매고 여러분의 행렬에 앞장을서보리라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에 굴어져도 눈을 감겠소이다. 그 자리에 거꾸러져도 눈을 감겠소이다.